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양배추는 삼백 그램이고요. 얇게 채 썰어주겠습니다. 양배추는 물에 담가서 식초 뿌려서 십 분간 두고요. 냉장고에 이런 묵은 김이 있으시면 뜨거운 물을 부어서 십 분간 불려줄 겁니다. 김은 다섯 장입니다. 대파 사분의 일 대는 잘게 잘라서 다져주겠습니다. 물에 씻은 양배추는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. 그리고 큰 볼에 담아주겠습니다. 뜨거운 물에 불린 김도 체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. 그리고 양배추와 합쳐주겠습니다. 여기에 다진 대파 다 넣어주시고요. 색감을 위해서 캔 옥수수 다섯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계란 두 개 넣어주겠습니다. 간장 두 큰술, 들기름 한 큰술 넣어주고요. 감자 전분 네 큰술 넣어줄게요. 그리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이게끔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시고요. 양배추를 넓게 펴서 전을 부쳐주겠습니다. 아랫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접시에 뒤집어서 윗면도 익혀주겠습니다. 중약불에 노릇하게 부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는 묵은 김 양배추전 만들어 봤습니다. 정말 고소해 보이는데요. 팔 등분으로 잘라주고요. 양배추는 달달하고 김은 고소한 향이 계속 올라옵니다. 소스 없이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짭조름하고 달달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 꼭 따라해보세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